안녕하세요. 생따 북클럽 김일입니다. 오늘 생따 북클럽에서 처음으로 북리뷰를 한번 진행해 봅니다. 오늘 진행할 북리뷰는 이끌림입니다. 저와 또 다른 4명의 작가가 함께 공저를 쓴 거고요. 이 이끌림은 정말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삶의 많은 부분을 이렇게 아마 도전을 주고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책에는 이런 부제가 달려있죠. 변화와 창조의 시간이라고. 지금 여기 사진에 나와 있는 이 5명의 작가가 함께 만나서 고민하고 같이 생각하고 리딩하고 이렇게 8개월간 심혈을 기울여서 여러분들에게 선보인 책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소개할 사람은요, 임철홍 작가이고요. 한국에 사는 호주 슈퍼맨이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책에 그 호주 유학원을 하는 이런 작가가 나와서 그런 이제 한국유학협회 회장 임진우 회장님이 이런 말을 추천사에 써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거는 지식이 아니라 실천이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지식만 갖고 있어가지고는 변화가 되질 않더라고요. 반드시 실천을 해야 합니다. 그 이야기를 우리 임철홍 작가가 이야기를 해줍니다. 실패가 두려워서 시작조차 못한다면 내가 망설일 때 누군가는 그 꿈을 이룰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내가 망설이고 시작 못하면 누군가는 그 일을 시작하고요, 성공으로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환경, 새로운 사람, 새로운 시간 창조를 하는 사람들이 성공으로 향한다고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위기가 있고요, 새로운 시작이 있습니다. 임철홍 작가가 24살에 호주로 워킹 홀리데이를 떠나면서 그때 만났던 생각입니다. 세상에 끌려다니지 말고 내가 세상 중심에 서서 세상을 이끌어봐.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봐. 아직 늦지 않았어. 지금이 기회야. 평생 후회하는 삶을 살 거야. 후회해도 크게 잃을 건 없잖아. 실패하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너에게 충분해. 지금 당장 해봐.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나한테 이야기한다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문장입니다. 그리고요, 24살에 한국 청년이 호주에서 첫 사업을 시작합니다. 워킹홀리데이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힘들어서 피우던 담배 속에서 그래 이거야 라고 생각해서 시작한 것이 호주 유학으로 오는 사람들에게 무료로 서비스를 해주고 그들이 담배를 가져오게 해서 그걸 가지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요, 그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SNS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찾아냈습니다. 지금 새로운 사업을 하고 있다면 일상에서 단 한 번의 번뜩임을 꼭 찾아내라. 그리고 그 번뜩임을 마음속으로만 느끼지 말고 진심을 담아 자신의 SNS에 꾸준히 기록하고 당신의 고객들이 회사를 자랑하게 하라 라고 말입니다. 이것이 비즈니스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도화선이 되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것이다 라고 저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저자가 실제로 이런 SNS 통해서 그런 성공 경험을 했기 때문에 마음속에서 깊이 우러나오는 그런 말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결국 앞서서 한국유학협회 회장님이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지식으로만 남기는 것이 아니라 실행함으로 성과를 만들어내는 여러분들 독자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후 또 운명이 찾아옵니다. 성공하기 쉽다면 올리원 해라. 넘버원 하기 정말 힘들잖아요. 그러면 세상에 나밖에 없다는 올리원 하는 것도 또 다른 방법이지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개인으로 시작한다면 올리원 하는 것을 적극 권해드립니다. 남들하고 싸워서 최고가 되려고 하기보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를 만들어 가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호주와 필리핀에서 저자는 어학원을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승승장구했어요. 그러다가 뜻하지 않게 다가온 엄청난 사건이 생깁니다.
호주 어학원에 있는 직원이 돈을 가지고 달아났습니다. 그리고 회사는 내리막길에 걸고요. 직원들을 다 내보내고 그런 상황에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 기회를 저자는 찾은 것이 출국 전 40일간 동기부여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시 일어나는 계기를 받습니다. 저자가 이야기했습니다. 어떤 일에서 번뜩임을 한 가지 찾아보라고 말입니다. 세상을 움직이려거든 먼저 자기 자신을 움직여라 라고 플라톤은 이야기를 합니다. 저자가 이런 상황을 이겨내기 위해서 몸 좋은 작가, 동기부여 명강사가 되어보자라고 스스로 다짐을 합니다. 그리고 집요함을 통해서 책을 한 권 만들어냅니다. 마크 주커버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뜨거운 열정보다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열정이다라고 말입니다. 저자는 시작하고 버티면 반드시 성공한다라고 성공 방정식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성공의 씨앗을 품기 위해서 반드시 성공하기 위한 핵심의 세 가지 요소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새로운 환경, 새로운 사람, 새로운 시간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성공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비즈니스의 임계점을 넘으라고 합니다. 고객을 성공시키면 회사는 성공합니다. 고객의 성장이 곧 나의 성장이 되는 것입니다. 저자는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하면서 책을 마무리합니다. 시작을 망설이지 마세요. 그냥 시작하세요. 그러면 자신의 운명까지도 앞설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을, 위기 속에서 희망을 찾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망설이지 마시고요. 지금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생따 북클럽 김일이었습니다.